보험설계를 할 때 입원비 특약을 제가 제외하거나 좀 보수적으로 제한을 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어, 그렇게 하면은 많은 분들이 말씀을 이렇게 하세요. 아, 그래도 있어야 되지 않은 건가요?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특별한 이유 없이 그래도 있어야지 조금 안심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원하시면 넣어는 드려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입원비 특약은 뭐냐면은, 입원을 하면 뭐 예를 들면 하루에 오만 원씩, 뭐 삼 일 입원하면 십오만 원, 뭐 이렇게 십 일 입원하면 오십만 원, 단순 계산했을 때 요런 보험금 특약을 얘기를 하는 거죠. 또 첫날부터 계산해서 나오기도 하고, 어, 전통적으로는 앞에 삼 일을 제외하고 사 일째부터 나오는데 요새는 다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어, 입원 의료실비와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새는 입원비 특약 넣기가 왜 그게 어려워졌냐면, 입원비 특약이 최근 십수년간의 보험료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해서 비싸졌습니다. 어, 입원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인가, 그 다음에 길게 입원할 일이 많이 있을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에 지금 직면을 한 거예요. 보험료가 굉장히 많은, 어, 비중을 차지하는 카테고리가 됐기 때문에. 그래서 물론 장기 입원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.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뇌출혈이라든지 치매라든지 요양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노인성 질환에서 장기 입원 또는 뭐 중상해를 당했다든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다른 것들로 대체를 하고 금액을 낮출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? 자, 그래서 제가 예시를, 보험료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이천이십 년에 마흔 살이 된 아저씨가 한 분이 있습니다. 자, 입원 특약을 가입을 했습니다. 오천만 원이라고 돼 있는 거는 하루에 오만 원씩 나온다는 얘기고요. 사망할 때까지 종신까지 보장되는 특약이고 이십 년 납에 이만 오천오백 원입니다. 자, 이것도 저렴한 편이죠. 입원 특약이, 어, 백 세 만기로 해도 금액이 똑같네요. 큰 의미는 없다는 거죠. 그리고 팔십 세 만기로 고치면은 이만 원 정도로 떨어집니다. 요 앞에 거는 생명보험이고, 밑에 화재보험은, 어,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상해와 질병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쳐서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번이 삼만 이천사백십 원. 얘네는 이제 삼만 원씩 나온다고 했을 때, 어, 하루에, 입원 하루에 삼만 원씩 나오는데 한 달에 보험료를 삼만 이천 원씩 내가 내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이 얘기거든요. 근데 이거를 뭐 팔십 세로 줄여서 뭐 이만 원 정도로 이제 맞춰서 낮출 수는 있기는 한데, 어, 그래도 이게 되게 비싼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 자, 그래서 이거를 만 원당으로 놓고 보면은 입원비 만 원당 부담하는 게 최저 사천 원 정도에서 최대 만 팔백 원 정도까지 이제 부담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내가 하루에 하루에 얼마 받으려고 몇만 원씩 보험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 이게 맞는 거냐, 어, 요렇게 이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, 굳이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자면은 하루에 삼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작은 금액이, 앞에서 이제 했었던 제일 저렴한 거 기준으로는 일 년에 십사만 사천 원을 내고, 제일 비싼 기준으로는 일 년에 삼십팔만 원을 냅니다. 십 년이면은 백사십사만 원, 최대 삼백팔십구만 원까지 납입을 하셔야 되는데, 저도 마찬가지고 뭐 대다수의 이제 일반, 어, 고객분들이 그러시겠지만은 가입하고 한 십 년 동안 입원할 일이 있나요? 잘 없었어요. 저도 작년에 보험 체험 가입하고 나서 거의 한 십삼 년 정도 만에 작년에 오 일을 맹장수술로 오 일을 했는데, 오 일 입원을 하고 나서, 어, 생명보험은 앞에 삼 일을 빼잖아요. 이 일치를 받았어요. 십사만 원. 그래도 이제 많이 늘어났으니까 하루에 칠만 원씩 나오게끔 가입을 해놨으니까 십사만 원이 나온 건데, 어, 이제 지금까지 낸 돈은 그래도 이 입원 특약만 해도 한 백, 한 돈이 꽤 되겠죠. 어, 그럼 십 년 안에 이게 이익이 되려면은 자, 제일 저, 최저 사십팔 일 입원을 해야 되고, 뭐 면책까지 뭐 치면은 오십일 일 입원을 해야 되고, 뭐 최대 백이십구 점 육 일을 입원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백삼십 일 입원인데, 뭐 한 번, 한 건, 한 번의 입원이 보상할 수 있는 한도가 백이십 일이 한도예요. 물론 이제 그 이상 넘어가면 면책 기간 한참 지나고 나서 다시 한도를 살려주긴 하는데, 그러면 어쨌든 열을 날아가는 거죠. 근데 이, 이렇게 입원할 일이 이렇게 흔, 흔하겠냐는 거예요. 암도 사실 이 주 이상 입원을 잘 안 시키는데, 앞에서 언급했던 뇌혈관 질환, 치매, 뭐 중상해로 인한 뭐 그런 상태, 요런 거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어, 보험의 가치가 단순 이제 숫자로 환산할 수는 없는 부분도 있어요, 분명히. 그래서 보험료가 저렴할 때 가입하신 분들은 양호한 편인데, 보험료 부담이 작으면 가성비가 큰 문제는 아니지만 보험료 비중이 지금 굉장히 큰 항목이 됐고, 입원비 때문에 주계약이나 의무가입 항목을 추가로 같이 엮어서 가입을 해야지만 설계를 할 수 있는 상품들이 마-, 너무 많아요. 예를 들면, 어, 입원비도 하루에 오만 원씩 받게 하려면 주계약을 예를 들면 일억 이상을 가입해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제한을 걸어놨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더 늘려야 되는 그 어떤 비용이 더 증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입원비는 당연히, 어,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옛날 어르신들 기준에 보험은, 보험에 입원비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 라고 생각하면 입원비를 넣긴 넣는데, 지금은 대체수단이 잘 되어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 대체수단은 뭐냐? 첫 번째로는 의료실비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특약 중에 특정한 질병이나 상황일 때 입원비를 주는 항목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암 입원이 그렇죠. 암 입원했을 때 예를 들면 오만 원이나 십만 원 보통 이렇게 잡아놓잖아요. 그러면은 일반 입원하고 합해서 같이 나가지만 일반 입원이 비싸니까 이걸 빼더라도 암 입원비는 나온다는 거죠. 암으로 입원했을 때. 그리고 의료실비 있으니까 같이 나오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또 암 입원 말고 뭐, 뭐 특정한 질병으로 조금 장기 입원을 하게 될 때 뭐 이 주나 삼 주 정도 뭐 그 이상 입원할 일은 사실 잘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일 때 입원비를 뭐 지급하는 특약, 이럴 때는, 그럴 땐 나와야죠. 뭐 하루 이틀 가지고는 입원비를 따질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일주일, 이주일 뭐 이 정도 이상 입원할 그럴 만한 치료에 대해서는 어, 입원비가 나와야 좀 보-, 도움이 되겠죠. 그런 경우에는 특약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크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로 대체를 하고, 그 외에 이제 수술비라든지 길게 입원하면 아무래도 수술 같은 거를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으니까, 그죠? 그리고 초장기 입원에 대해서는 진단비라든지 다른 것들로 준비를 하는 게, 어, 어느 정도 대, 대체제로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대체 수단이 잘 되어 있으면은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. 금액적인 부분하고 현실적으로 아까 추가되는 부분이, 어, 비용 증가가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면 입원비 부분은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내가, 어, 그냥 단순 입원을 과연 얼마나 하게 될 것이냐. 어, 뭐 자녀보험도 마찬가지예요. 자녀보험에서도 입원비를 놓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거를 저는 뭐 끝까지 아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에요. 어, 뭐 원하시면 넣으면 되죠. 다만 이런 어떤 비용적인, 어, 어떤 가성비 그 가성비 측면에서 조금 어, 맞지 않는 부분은 있다. 그건 알고 하셔라. 그리고 정 걱정이 되시면은 자녀가 크고 나서 일단 넣었다가 몇 년 지나고 나서 잘하는 거 보고 그때 가서 깎던지, 그렇게 정 마음이 안 놓이시면. 왜냐면 진짜로 뭐 자녀가 태어났는데 어, 입원을 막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없으면은 어, 굉장히 또 아쉬운 마음이 들고, 잘못하면 제가 멱살 잡힐 수도 있고 뭐 이러니까, 뭐 이런 부분 때는 일단 넣고 어, 나중에 정리를 하든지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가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는 보험 설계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넣어놓고 어, 정 마음이 안 놓이시면 어, 넣어는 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일단 넣어놓고 나중에 천천히 부분해, 부분 해지나 특약 해지를 나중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슬기로운 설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네.